김대호TV의 2022년 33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법 64번을 풉니다. 64번. 시장 군수 등이 아닌 사업 시행자가 시행하는 정비사업의 정비계획에 따라 설치되는 도시군 계획시설 중 그 건설에 드는 비용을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는 시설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이를테면 도시정비법 사업에서 정비사업을 시장 군수가 아닌 일반 사업 시행자가 시행할 때 일반 사업 시행자가 비용을 부담하는 게 원칙이죠. 그렇지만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는 도시군 계획시설 중 그 사업시설을 물어보는 겁니다. 아주 지엽적인 문제죠. 이런 건 매년 나오지 않고 부동산 도시정비법에서 자, 일반적으로 한 문제씩 지엽적인 문제가 출제됩니다. 이런 것은 흐름을 잡고 공부하시고 매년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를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 감으로 찍으시고 나머지는 큰 흐름으로 도시정비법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도시정비법의 비용이 부담에 있어서는 정비사업비는 사업시행자가 부담하는 게 원칙입니다. 사업시행자가 부담하는데 시장, 군수 등 지자체가 비용을 부담해 줄 수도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시장, 군수 등은 건설에 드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할 수 있습니다. 융자 알선이라든가 직접 보조 등을 통해서 시장, 군수 등이 건설에 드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할 수 있습니다. 시장, 군수 등이 아닌 사업 시행자가 시행하는 정비사업의 정비계획시설에 따른 시설 중에 도시군 계획시설 중 중요한 정비 기반시설 및 공동이용시설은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자, 도시군 계획시설 중 중요한 정비 기반시설이 뭐냐 하면 도로, 당연히 도로도 중요하겠죠. 상하수도 아주 중요하죠. 공원, 공용주차장, 공동구, 녹지, 하천, 공공공지, 광장 이런 시설을 설치할 때는 일반 사업 시행사가 정비사업을 하더라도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문맥상 중요한 공공에 관련된 시설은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부담할 수 있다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하죠. 이걸 반드시 암기하는 게 아니라 감으로 찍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시설 같은 경우는 시장, 군수 등이 정비를 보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도시군 계획시설 중 중요한 정비 기반 시설 및 공동이용시설은 시장, 군수가 비용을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할 수 있다. 그 중요한 정비 기반 시설은 도로, 상하수도, 공원, 공용주차장, 공동구, 녹지, 하천, 공공공지, 광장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 거주시설도 시장 군수가 비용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임시 거주시설과 도시군 계획시설 중 중요한 정비 기반시설 및 공동이용시설은 사업 시행자가 사업을 하더라도 시장 군수 등이 전부 또는 일부를 비용을 부담할 수 있다. 자, 중요한 정비 기반 시설과 공동이용 시설은 1번 도로, 2번 상하수도, 3번 공원, 4번 공용주차장, 5번 공동구, 6번 녹지, 7번 하천, 8번 공공공지, 9번 광장. 이런 것은 법에 의해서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거주시설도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정비구역의 국유 공유재산은 사업 시행자 또는 점유자 및 사용자에게 다른 사람의 우선해서 수의계약으로 매각될 수 있습니다. 시장 군수 등이 아닌 사업 시행자는 부과금 연체료를 체납하는 자가 있는 경우 시장 군수 등에게 그 부과 징수를 위탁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정비사업 지역에 공동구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공동구 시설을 설치할 의무자에게 공동구 설치에 드는 비용을 또 부과시킬 수 있습니다. 자, 64번 문제. 시장 군수 등이 아닌 사업 시행자가 시행하는 정비사업의 정비계획에 따라 설치되는 도시군 계획시설 중 그 건설에 드는 비용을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는 시설을 모두 고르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기업, 공원 당연히 부담하죠. 공공공지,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습니다. 공동구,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습니다. 공용주차장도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64번 정답은 모든 사항이 시장 군수 등이 부담할 수 있는 공공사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공원, 공공공지, 공동구, 공용주차장은 중요한 정비 기반 시설 및 공동이용시설로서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할 수 있는 걸로 갑니다. 그래서 64번 정답 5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해당 사항이 시장 군수가 비용을 부담할 수 있는 중요한 정비 기반 시설 및 공동 이용 시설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시 거주 시설도 시장 군수 등이 비용을 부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비용 부담에 관련된 문제는 감으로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 공법은 큰 흐름으로 공부하되 지엽적인 문제는 자, 기존의 사회 상식으로 생각해서 감으로 문제를 풀시기 바랍니다. 64번 정답 전부 포함된 5번을 정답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TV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평생교육원에서 주 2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평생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 또는 부동산 경매 관련 가치분석과 권리분석을 수강하고자 하나 수강 비용이 걱정되는 분은 매주 토요일 우장산역 인근 서울 강서구 발산초등학교 맞은편 소생교회에서 무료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김대호 원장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